쉬라이는 상하이의 빈민 가정에서 태어나 13살 때부터 계란 공장에서 일을 했지만 중국 영화 사상 처음으로 목욕신을 보이는 과감한 연기로 영화배우로 성공했습니다. 평소 춤추고 웃고 떠들기 좋아하는 쾌활한 성격으로 인기가 높았으며 국민당 고위 간부들의 사교 모임에 빈번히 출입하며 많은 남성들의 흠모의 대상이었습니다. 중일 전쟁 때는 남편과 함께 국민당을 위해 첩보 활동을 했으며 중국 대륙이 공산화되자 남편이 공산당에 투항하여 국민당과 싸운 덕에 국민들에게 다시 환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쉬라이는 삼류 배우로 전전했던 장칭의 과거와 지저분했던 남자관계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에 문화대혁명이 일어나자 장칭의 복수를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쉬라이는 홍위병들에게 아무런 죄목도 없이 붙잡혀가 감옥에 갇혔으며 수년간 잔인한 고문과 폭행, 영양실조에 시달리다 1973년 4월 4일 64세의 나이로 숨을 거두게 됩니다. 이로써 쉬라이도 장칭에 의한 문화대혁명의 또 하나의 억울한 희생자가 됩니다.